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언제 마음에 안정이 생기냐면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을 때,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을 때, 내가 좋은 환경과 상황 속에 있을 때 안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믿어질 때, 그때 인간의 마음은 평안하고 안정감을 얻습니다. 어, 경제적으로 부유한 어, 학생들을 사역을 해봐도, 경제적으로 부유하지 않은 사역을 해봐도 아이들의 마음에는 늘 불안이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도 공부를 할 때 과외도 할 수 있고 학원도 갈 수 있고 유학도 갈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어, 그 아이 마음속에 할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렇게 지원을 해줬는데 안 되면 어떡하지? 오히려 더 많이 가졌는데요, 그게 더 많은 압박감과 더 많은 부담감을 가져다 주더라고요. 없는 사람은 없으니까, 아, 내가 환경이 안 좋으니까, 그래서 뭔가 안 되었을 때, 그래 내가 뭔가 환경이 안 좋아서 부족해서 그래서 내가 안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오히려 많이 가진 사람들은요, 많은 지원을 받는 사람들은 그것들로 인해서 더 많은 불안감을 느끼고 더 많은 압박과 부담감에 시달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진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 존재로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고 믿어질 때 그때 인간이 안정감을 얻는 것이지, 뭐 가졌다고 뭐가 있다고 안정감이 있는 게 아니구나. 성경에도 보면요, 그 시대에 가장 많이 가졌고 가장 많은 권력을 가졌던 그 사울 왕이 왜 안정감이 없었을까요? 그 시대에 도망자의 인생을 살았던 다윗은 왜 마음이 안정되었을까요?
사울왕은 왕의 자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을 계속 시기하고 질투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면서 살았는데요. 오히려 다윗을 죽이기 위해 정예군사가 계속 뒤에서 따라다니는데 다윗은 그 순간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안정감이 충만했습니다. 다윗은 부족하지 않았다고 고백하였습니다. 밖에서 눕고 자는데 그가 나를 쉴만한 곳으로 인도하신다고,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신다고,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니까 밖에서 노숙을 해도 상관없고 이렇게 살아도 상관없고 저렇게 살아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니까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게 믿어지니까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나 같은 인간하고 창조주가 함께 하신다니. 그것으로 너무 마음이 벅찼고 그것으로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지금도 복의 근원이 되고 다윗이 쓴 그 시편이 지금도 복의 근원이 돼가지고 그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읊조려지고 묵상되어지는 구절 중 하나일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살 때 쓴 시편이 아니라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니까요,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속에 안정감을 주시고 행복을 주셔서 그 메시지가 지금도 복의 근원이 돼서 무너져가는 수많은 영혼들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고 있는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아, 우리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복이 있도다. 누가 복이 있는 것입니까? 누가 축복받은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번에 제주 현장을 가서 사역을 해보니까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열심히 성실하게 산 한 남자분을 보았습니다. 그냥 열심히 성실하게 잘 살았는데 마음에 자꾸 불안함이 오고 마음에 자꾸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 그게 주체가 안 되니까 자기도 모르게 자기 아내를 자꾸 공격하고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불안감과 우울함이 몰려오는데 도대체 이게 왜 오는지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냐? 내가 평생 일을 하다가 일을 못하니까 마음이 이렇다. 일을 하다가 일을 못하면은 인간이 무너집니다. 어떤 이, 어떤 이는 일을 하다가 일을 안 하게 되면 행복해 하던데요. 아, 드디어 이제 자유를 즐기는구나. 어떤 이는 누리던데요. 일을 하다가 일을 못해서 불안함과 두려움이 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근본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 존재인데 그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영이 죽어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고 하나도 없습니다. 십일 절에 하나님을 깨닫는 자도 없고 찾는 자도 없구나. 그래서 영이 죽은 그 인간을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말씀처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게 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사단이란 존재가 우리의 마음, 생각, 영혼을 완전히 사로잡아서 내 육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우리의 인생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고 나를 의지하고 경제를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성공을 의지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여전히 사단에게 속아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달려가다가 나도 모르는 불안감에 내가 더 잘해야 되는데, 내가 이래야 되는데, 내가 해내야 되는데, 내가 증명해야 되는데, 그 나, 나, 나 하다가 나도 모르게 그 부담감에 짓눌려서 수많은 사람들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성실하게 산 것밖에 없는데, 열심히 산 것밖에 없는데 자꾸 인생에 재앙이 오고 자꾸 우리 가정 가문에 저주가 찾아오고 끊임없는 문제들이 터져 나오는데 도대체 이게 왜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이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는 자가 없으니 이것 해결하려고 무당을 찾아가고 이것 하려고 착하게 살아보고 봉사도 해보고 온갖 짓을 하지만 이 문제에서 그 누구도 절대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근본적인 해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사단이라는 존재가 우리의 마음, 생각, 영혼 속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계속 의지하게 해서 하나님 만나지 못하게 하는 그 문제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찾지 못하게 하는 뱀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하고 뱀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 세상 것 의지하던 우리의 인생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자기 민족, 자기 경제, 자기 성공 의지하며 살다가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되었을 때 자자손손 계속 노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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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예 이 흐름이 계속 찾아오는 그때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해방받을 것이다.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이스라엘 민족들이 완전히 의지하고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때 그 민족에게 역사하던 모든 저주와 재앙이 단번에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방법은 무엇이냐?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내게 바르는 것입니다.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때 근본적인 해답을 얻게 됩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근본적인 해답은 내가 네 경제 문제 이렇게 풀어줄게. 내가 인간 간의 갈등 이렇게 풀어줄게. 내가 너 성공하게 해줄게. 내가 네 성격 바꿔줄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해답은 그러한 해답이 아닙니다.
우리가 감당하지도 못할 만큼 창조주이시며 전능자이시며 구원자이시며 보혜사 성령이신 그 성삼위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근본적인 해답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내 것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내가 아직 나를 의지할 때, 내가 아직 경제를 쳐다볼 때, 내가 아직 내 사람의 도움을 구하는 그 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때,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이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고 우리에게 근본적인 해답이 되시려고 당신 자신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그 근본적인 문제를 십자가에 못 박고 끝내버리셨습니다. 다 이루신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이시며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날마다 우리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것이 우리의 해답입니다. 무엇이 해답입니까? 다른 것 의지하던 내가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는 나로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근본적인 해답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해답을 누가 맛봤냐? 오늘 읽었던 술람미 여인이 그 맛을 본 것입니다. 그 맛을 보게 되니까요, 무엇을 얘기하냐? 나는 솔로몬 당신이 우리 어머니의 젖을 먹는 오라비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정욕을 가진 여자라면 누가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술람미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은 무엇이었냐면요, 그냥 늘 솔로몬과 함께하고 싶은 거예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내가 솔로몬의 왕위가 돼서, 왕후가 돼서 나를 위해 경제를 얻고 명예와 이것을 얻어야지, 이런 동기가 하나도 없이 그냥 솔로몬 자체가 좋은 거예요. 솔로몬이 왕이어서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솔로몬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그냥 내 오라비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 때나 당신을 안고 뽀뽀도 하고 나는 당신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게 술람미 여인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여기길 원하십니다. 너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가족과 같이 가깝고 편하게, 힘들 때에도 하나님, 외로울 때도 하나님, 어려울 때도 하나님, 응답받을 때도 하나님, 기쁠 때에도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나님을 편하게 늘 함께하는 그 마음과 중심을 갖기를 하나님은 가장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셔서, 우리와 교제하고 싶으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소통하고 싶으셔서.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면요, 우리의 기도 제목 또한도 어떻게 하면 내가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을까? 여기에 집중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면요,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구나. 아, 저 사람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 미친 사람이구나 하고 보여지는 응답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처음에 술람미 여인을 그렇게 핍박하고 공격하던 많은 후궁들, 여인들이 이제는 뭐라고 고백하냐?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자, 여자가 누구인가?
그렇게 불신하던 주변의 사람들조차도요, 술람미 여인이 가지고 있던 그 믿음을 바라보면서 아, 진짜 저 여자는 거친 들에서조차도 솔로몬 한 사람을 의지하면서 저걸 다 뚫고 나오는구나, 이기는구나 하고 누가 봐도 신앙을 가진 사람. 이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입니다. 누가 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근본적인 문제에서 해방받은 사람. 그래서 그 축복을 누리면서 사는 그 사람을 바라볼 때 사람들이 무엇을 느끼냐면요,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아무리 홍수가 일어나도, 아무리 재앙이 와도, 아무리 어려움이 와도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만 느끼는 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느낄 만큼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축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포도원을 우리 앞에 가져다 주십니다. 솔로몬이 바알하몬에 포도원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자기가 천을 얻고 또 그것을 돌보는 자에게 이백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포도원을 누구에게 속하게 하였냐? 술람미 여인에게 속하게 하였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포도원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포도원에서 열매를 얻게 하는 그 복을 주셨는데 그 열매가 무엇이냐? 바로 나와 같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제자를 열매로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맡기셨냐? 나를 통한 전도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현장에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내 소리에 귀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무슨 뜻입니까? 우리 현장에 내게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귀 기울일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듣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그 현장에서 무엇 하시냐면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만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가 빨리 재림할 수밖에 없는, 모든 족속에게 이 복음이 증거될 때 끝이 오기 때문에 우리의 현장에서 무엇하길 원하시냐? 전도 캠프를 이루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분들의 인생이요, 그냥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살았을 뿐인데 나도 모르게 하나님만을 전하게 되고, 그래서 그 현장에 하나님이 주시는 전도 열매를 보는 그 은혜 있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받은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그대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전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만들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고 청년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티잔 선교원의 사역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군산지역 대학 캠프를 축복하여 주셔서 대학 현장에 중독 예방 동아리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